혼은 하나님께서 흙에 생기를 불어넣을 때 영과 함께 존재하게 된 인간을 구성하는 기본 요소이다. 혼은 지와 정과 의를 포함한 비물질적인 정신세계를 뜻한다. 지, 정, 의가 하나로 묶인 실체를 마음으로 표현하기도 한다. 혼의 실체가 되는 마음은 다른 사람이나 사물에 대하여 갖게 되는 생각, 인지, 기억, 감정, 의지, 판단 등의 복합적인 정서와 또 그에 따른 행동을 결정하는 의식의 원동력을 뜻한다. 마음은 눈으로 볼 수 없지만 나 자신이 느낌으로 그 실체를 알 수 있다. 혼의 실체인 마음은 인간이 죽을 때 육과 함께 사라지지만 살아있는 동안에는 영과 육에게 계속 영향을 끼친다. 혼의 실체가 되는 마음은 육체를 움직이는 기본적인 원동력이 되며 영의 세계를 접하도록 안내하는 출입구가 되기도 한다. 마음문이 활짝 열리면 영의 세계가 열림으로 창조주 하나님을 만나고 신앙할 수 있는 길이 열린다. 그러나 마음문이 닫히면 하나님을 향한 영적 교제의 문도 닫힌다. 그러면 구원의 길이 막히는 것이다. 따라서 창조주가 되시며 구원자가 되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은혜를 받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마음의 상태가 매우 중요하다.